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면서 찬바람까지 불어 다소 춥게 느껴졌는데요. 내일은 새벽에 대부분 비가 그치겠고 이 비가 그친 뒤에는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내일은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며 쌀쌀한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한편 전라도 서해안 지역에는 내일도 빗방울이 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대륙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에 대체로 흐린 가운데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충청, 전북에는 새벽 한때 비가 내리겠고요. 낮부터 전국에 구름만 많겠습니다. 다만 서해상에서 만들어진 구름대의 영향으로 전라도 서해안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북서쪽에서 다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내일도 평년보다 삼 도에서 칠 도가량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여기에 찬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체감온도는 더 낮겠으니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해안과 내륙 곳곳을 중심으로 여전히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안전점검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은 뚝 떨어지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을 써주셔야겠고요. 수요일 아침에는 서울 기온이 이 도를 보이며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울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중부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에 반드시 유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